기자 클럽과 정기 간담회를 갖는데 여기에 따른 총영사로서의 자세, 또 동포 사회를 위한 서비스의 그 어떤 업무 계획 이런 걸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예. 예. 존경하는 그 워싱턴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8년 무술년 한 해를 힘차게 시작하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저도 오늘 한 해도 우리 워싱턴 지역 동포사회 발전을 위해서 동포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의 재미 동포 정책의 가장 기본 핵심은 한인으로서의 정체성과 유대감을 갖고 미국 사회에서 존경받는 시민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또 활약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이 측면에서 우리 한인으로서 정체성과 유대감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하여간 우리 앞으로 차세대들이 좀 더 한인으로서 정체성과 모국과 유대감을 가질 수 있도록 좀 다양하고 실질적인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또 우리 한인 단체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이런 정책들을 펴나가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 한인 커뮤니티 센터 건립도 금년에 큰 진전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동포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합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하여간 저는 최선을 다해서 많이 측면에서 지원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